우리가 탈 게 이건가?
어? 잠깐 목소리. 그니까, 어, 우리 타는 비행기네. 아, 진짜 웃겨.
음, 빙봉.
야, 비행기 크다.
어?
어,
어? 나 점프했는데.
어, 흘려버리네. 어, 절로 들어가면 다시 들어올 수 있나? 저 문 아닌가? 아, 문 아닌가 보네.
사실 여기로, 여기로 쭉 가면 들어갈 것 같기도 한데. 진짜 신기하다. 안녕.
어, 들어왔어. 벽, 벽을 막 뚫네.
동동. 안녕. 아, 벽이었구나. <laughs> 어, 여기 진짜 벽이네? 어?
기어서 올라가야 되나? 어, 기어가는 거 가능?
어. 나, 나 피톤 좀.
<laughs> 피톤 빨리 챙겨가. 오,
여기는? 여기 쉬었다 가면?
그니까. 땅하면 넘어갈 수 없나?
어?
우와, 왔어.
올라가 본다.
음, 아, 여기 새로운 게임이네.
어머, 어머, 어머.
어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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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심장이 섰어.
어, 뭐야.
일로 가면 나가지는 거 아니야?
그러게. 어, 뭐야.
어,
어머머머, 어머머.
어, 올라왔어.
어디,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?
<laughs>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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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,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?
아, 관통된다, 여기 이번에 가면.
진짜 어디가?
어, 막혔다.
어, 어,
동동 hi.
오늘님 오셨다고?
동동 hi.
아, hi. 그래서, 손, 손 흔들어줘야 되나?
어, 얘네 뭐야?
아, 나, 나 저기서 보면 너 보이나?
누군데? <laughs>
<laughs> 진짜 웃겨. 어,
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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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왕. 왜 아무도 안 와?